전 쩔 안 해드려요. 저는 게임할 시간이 별로 많지 않아서 쩔은 잘 안 해드려요. 저 일단 장거상자 좀 깔게요. 저희가 청룡정수가 어차피 백호정수 나오니까 여기다 놓고, 청룡정수가 너무 애매하게 남아서 세 번은 나오겠지. 설마 25번 중에 청룡정수 아마 잘 나올 거예요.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본캐 무기 서양 정수의 저격총이에요. 이벤트로 받았었죠. 아, 수민이 아침에 하는 건가요? 일단 하나씩 세팅 좀 해놓을게요. 백호정수. 백호정수. 연애가 좀 나와줘야지. 금화, 쓰레기. 백호정수. 백호정수 막 뭐지? 연애. 저 비싼 게 좀 나와야 되는데. 이거 사통은 꽝이거든요. 얘네 둘이 꽝인데 얘네들이 별로 안 나오긴 했는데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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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아, 노래가 괜찮아. 청룡정수, 연애. 금화. 소탕령. 괜찮다. 괜찮다. 잠깐만. 따져보면은 얘네 이거 3개 빼고는 거의 괜찮아요. 봉파편도 좀 안 좋긴 한데. 청정 한 번만 더 나오면 돼. 연애. 은화. 청정아 나와야 돼. 청정 하나만 나와봐. 안 그러면 하나 더 사야 돼. 너 때문에. 아, 뭐야. 넘어가길래 심쿵했는데. 아, 보건가루. 아, 고맙긴 한데. 아, 난감한데? <laughs> 아니야. 잠깐만, 좀 더 해야겠네요. 호크몽이 안녕하세요. 뽀님 이거, 장건상자예요. 장건상자. 까서 뭐 이렇게 엄청나게 좋은 거 나오는 건 아닌데, 나쁘진 않아요. 깠을 때 나오는 수준이, 봐요. 아니, 본캐에다가. 3개씩. 소심하게. 여기 백호의 정수가 175개면은 지금 백호 장갑 신발 뭐 이런 거 4억 정도에 거래되거든요. 4억? 4억이니까 나누기 175 해가지고 하나 개당 가격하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청룡정수는 한 300만원 정도에, 나왔어. 나왔어. 마지막인데. 연애라도 나와줘라. 아씨. <laughs> 봉파편 뭐야, 이거. 6, 6, 7, 42. 아, 이거 한번 따져보고 싶긴 한데, 제가 생각했을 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은하하고, 솔직히 말해서, 님들. 이거 장건 상자 까서 28개 까가지고 사통 하나 나온 거면 완전, 완전 개잘 나온 거예요. 개잘 나온 거. 사통만 한 2,000개 나온 사람도 있어요. 물론, 내 인벤에 <laughs> 사통은 많아. <laughs> 이거 청룡 정수 181개잖아요. 3번 나왔으니까. 28개도 3번이면 진짜 안 나왔다. 이 청룡 정수가 제가 요번에 이거 타미토모의 혼 잡아서 몇 개 많이 캤거든요. 장건상자 해가지고. 요렇게 캐서도 나오긴 하는데, 장건상자로 맞췄어요. 이거 타미토모 또 안 잡을 거니까. 이거에서 이거를 바꾸면 2천만 원에, 2천만 원, 2천만 원에, 요 175개 교환해서, 요걸 이제 한 5억 좀 넘게 팔 수 있어요. 제가 방금 상자를 5억 6천에 샀죠? 5억 6천. 5억 6천어치 샀잖아요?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연애가 너무 안 나왔다. 아, 이거 백호 정수 때문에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아, 백호 정수 뭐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오냐? 백호템 이거 괜찮아요? 검색해봐야겠다. 백호. 요대. 전투어 5억에 올리셨어. 아, 이거 봐. 솔직히 유기전에다가 하면은, 아, 잘 팔려. 한 번 더 가, 안 해, 안 해. <laughs> 나중에, 나중에. 나중에 한 번 더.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항상 했을 때마다 주작템은 안 나오는데, 주작 기시랑 주작 의가 나오긴 하거든요. 근데 나쁘진 않은데 주작템은 안 나오네요. 난 안 준 건가 봐. 쟤.